진짜 오랜만에 꺼내보는 것 같은데 왜 테이프를 붙여놨지? 왜 열리지 말라고 이렇게 했나? 됐다. 테이프를 짠! 제가 이거 사실 색깔이 몇 개가 없어요. 그래서 짠! 일단 있는 걸로만 제가 어제 이제 그림을 뭐 자주 그리는 건 아닌데 어제 이제 밑그림을 좀 그려가지고 오늘 한번 색을 좀 칠해보려고. 제가 색칠하려는 부분은 여기 나뭇잎 부분, 여기 나뭇잎 부분을 한번 색을 칠해볼게요. 분홍색으로. 밖에 비가 와가지고 오늘 좀 춥다. 뭔가 되게 그림 유튜버 같다. 기본이 되는 바탕색을 먼저. 이게 원래 카메라 한 대는 여기서 이게 이렇게 색칠하고 있는 걸 찍고 있어야 되는데 카메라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요. 제가 지금 이렇게 색칠을 하고 있는데 그림 유튜버 이런 건 아니고요. 그림과 굉장히 거리가 멀어요. 그냥 소소하게 이렇게 또 영상 찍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제가 근데 뭔가 <laughs> 사실 영상을 뭔가 좀 뭐라 해야 되지? 되게 뭔가 편집도 잘하고 뭔가 전문적으로 좋아하는 건 아니고 약간 비유를 하자면 일기 같은 개념으로 좀 좋아해서 이렇게 남겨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도 사고 이제 마이크도 사고 이제 노트북도 샀는데 이거 사는데 돈을 모은다고 좀 꽤 걸렸어요. 진짜 많이 걸렸어요. 학생이라 가지고. 보통 집에 있을 때 저는 되게 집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집에 있는 시간이 좀 긴 편인데 집에 있을 때 이제 뭐 이렇게 뭐 그림 그릴 때도 있고요. 노래 들을 때도 있고 책 같은 거는 <laughs> 잘 안 읽고.
너무 말없이 이렇게 해도 되나? 좀 걱정되네. 저의 이제 반려인형 뚱댕이에요. 제가 사실 반려동물을 키워본 적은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인형 같이 한 지 이제 2년 정도 됐어요. 자기 전에 제일 그림 같은 거를 좀 많이 그렸어요. 뭔가 좀 소소하게 힐링도 되고, 그러니까 하루 중에서 뭔가 자기 전이 제일 좀 마음이 편하다고 해야 되나? 뭐 할 일도 다 했고 자기만 하면 되니까 뭔가 좀 마음이 제일 편해서 자기 전에 제일 많이 그리는데, 오늘은 이렇게 수업 가기 전에 잠깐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1시간 정도 이렇게. 그다음에 이쪽 부분에는 이제 파란색을 살짝 얹어서 뭔가 그라데이션이 되게 되게 좋네요. 그래도 이렇게 힐링도 되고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였겠죠? 이렇게. 밖에 비가 오니까 확실히 좀 차분하긴 하다 되게. 아, 아이고. 사실 ASMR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바로 저 왼쪽에 냉장고가 있어가지고 조금 오바더라고요. 다음에 한번 해봐야겠다. 요 정도 하고, 잠깐 너무 이게 <laughs> 그래? 조금 뭔가 좀 이상한데? 그만할까 이제? 근데 이제 가야 될 시간이라 가지고 조금만 더. 그러면 요 정도. 근데 진짜 허접하다 약간. 어떡하면 좋아. 이 뒤쪽에 다시 할까요? <laughs> 이번에 뒤쪽에 이렇게 돼 있는데. 여기까지 해야겠다. 여기까지 하고 이제 가야겠다. 수업 들으러 가야겠다.